우와, 뭐야! 와! 자, 오늘은 자란만에서 온 홍가리비, 자연산 홍가리비를 한번 맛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아까 사진을 찍고, 자, 지금 끓이고 있는데요. 오, 벌써 다 올랐어요. 한번 보세요. 오! 자연산 홍가리비인데요. 일단 조개가 우리가 보던 홍가리비와는 좀 다르죠. 좀 뭔가 정말 자연적으로 <laughs> 만들어진 듯한. 네. 오! 야, 이거 저희 해감 안, 하, 안 했죠? 해감 안 하고 바로 이렇게 한 건데요. 해감 안 해도 맛있다고 합니다. 한번 보, 한번 보세요. 네. 기존의 홍가리비하고는 좀 다른 게 알이 굉장히 커요. 그쵸? 알이 굉장히 크고, 오, 뭔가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비주얼이 굉장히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뭐야! 와! 와! 너무 맛있는데요? 또 <laughs> 제가 오늘 와인, 와인도 시음 중이라. 음! 와! 홍가리비도 원래 그 자체로 굉장히 달달한데, 이건 그 달달함이 한 두 배, 세 배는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담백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 이렇게 좀 뭔가 패각이 좀 붙어 있긴 한데, 어? 자, 한번 열어볼게요. 이야, 잠깐 꺼야겠다, 이제. 그쵸? 꺼야겠죠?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뭔가 기존의 홍가리비, 다른 홍가리비, 저희 기존 홍가리비 좀 비교를 해드려야 되는데, 알 같은 게 보이네요. 그쵸? 그리고 알이 굉장히 커요. 기존 홍가리비는 사실 요 정도, 어, 조개 껍질 사이즈면 요거보다 요거에 한 삼분의 이 정도 되거든요. 근데 작은 껍질에 굉장히 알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쵸? 이야, 초장에도 한번 찍어볼게요. 아, 우리 자란만의 우리 정성환 선장님께서 엄청 자랑하시더라고요. 정말 맛있다고.
자연산입니까?
음, 네, 자연산이니까. 저희 홍가리비는 대부분 양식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음, 자란만, 저 경남 고성의 자란만에서 실제로 양식하지 않고 자연 속에서 나는 자연산을 채취를 해서 이렇게 저희가 올려받았는데, 음, 저희가, 야, 맛이 틀리네요.
음, 정말 맛이 틀립니다. 제가 말만 들었었는데 알도 굉장히 크고요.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아, 단맛이, 원래 홍가리비는 굉장히 달잖아요. 일반 다른 가리비 통, 가리비보다는 굉장히 단맛이 일품인데, 야, 이거는 정말 정말 달고 맛있습니다. 이거 <laughs> 한 잔 드셔보세요, 이제. 자, 경남 고성 자란만에서 난 자연산 홍가리비, 저희 자란만 해적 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란만 해적 네이버 밴드에 들어오시면 어, 다양한 해산물들이 많으니까 오셔서 저희 자연산 홍가리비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